자, 안녕하세요. 21번의 밑줄 의미. 해설 강의를 들으시려면 다른 걸 들으시고, 여기는 해설 강의가 아니라 변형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쪽에 맞춰서 하는 수업이다 하는 겁니다. 기술을 받아들여서 일하는 것이 건강상의 비용을 치르게 한다. 그러니까 이제 뭔가 그 기계를 가지고 일하는 것이 좀 건강을 해칠 수 있다. 뭐 이 정도 내용인데 가봅시다. We adopt technology. 우리는 we adopt technology. 우리가 이제 그 기계를 기술을 받아들이죠. 받아들이면 이렇게 되네. We need to pay its cost. 그러니까 기술이 여기서 이렇게 봐보세요. 기술을 받아들인다 그러면 pay its cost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같은 이 그래서 이게 제목으로 그냥 끝나버립니다. 제목으로 끝나버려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 가지고는 제목 놓고 일하는 게 이제 좋지가 않다 하는 거죠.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밑줄 의미다 했을 때 이 부분을 벗어나기가 좀 힘들었어요. 근데 표현을 어떻게 하느냐 차이가 있긴 하지만은 thousands of traditional livelihood, 이제 생계 방법으로 보면 됩니다. 전통적인 생계 방법의 수천 가지가 have pushed aside by progress. 여기서 이제 progress라는 이 부분이 사실상 이 기술을 대신하는 단어로 보면 되죠. 기계에서 push aside라는 얘기는 옆으로 밀쳐진다 하는 거예요. 옆으로 밀쳐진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그 어휘 문제라든가 할 경우에는 이 push aside라든가 이런 단어를 학교에서 같은 경우 어떤 특정한 한 단어로 이제 바꾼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낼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전통적인 그 생계 방법으로 보면 되겠죠. 수천 가지 이것이 지금 그 진보 때문에, 발전 때문에, progress 때문에 밀쳐내주고 있다 하는 거죠. And the lifestyle, 여기서 and는 그리고라고 해도 되지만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되고요. The lifestyle around those job. 여기서 those job이라는 것도 결국 이제 기계에 의해서 밀려나는 이제 직업들을 보면 되겠죠. 예, 그러한 직업들과 관련된 이제 생계 스타일이라는 것은 removed, 제거되어져 버리고 있다 하는 거죠. 네, 제거되어지고 있다 하는 거. 그럼 여기서 제거된다 하는 의미 여기서는 사실상 push aside 개념하고 지금 비슷하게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지금 현재 제가 이렇게 줄 긋는 것 같은 경우는 어휘 문제 가능성으로 보면 됩니다. 그럼 hundreds of millions of human today. 그럼 여기는 100만, 1000만 억, 10억 뭐 이렇게 돼. 여기 이럴 경우에 이제 그 숫자가 복수로 쓰이고 of가 나오면 이건 곱하기 정도로 보면 돼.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work at job 일을 하는데 어떤 직업에서 일을 하냐면 they hate 이렇게 여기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hate의 목적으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다. 근데 싫은 일을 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뭐 하면서? 만들어내면서 지금 분사구문으로 가는 거고요. Things they have no love for. 여기서 같은 경우 things 다음에 또 that이 생략되어 있어요. 원래 that은 여기 있었던 거죠. 그들이 사랑을 갖고 있지 않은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면서 싫어하는 일을 하고 있다 하는 거야. Sometimes these jobs cause physical pain. 이따금씩은 이러한 일들이 육체적인 고통을 야기하고요. 뭐 당연히 야기하겠지. 그리고 disability, 어떤 불구를 낳기도 하고, 그러니까 기계에 그 부상당해가지고 이제 뭐 이제 불구자가 됐다 하는 거죠. chronic disease, 그리고 만성적인 질환을 내기도 한다. 화학물질에 노출돼서 뭐 이제 뭐 어떻다 하는 이런 경우가 되겠죠. 그럼 현재 여기까지 보자면 이거는 뭐 이런 형태로 이제 끊는 거는 가능하죠. 뒤로 갑니다. Technology creates many new jobs. 과학이라는 것이 많은 그 새로운 일을 만들어냅니다. 어떤 일이냐 하면은 jobs니까 a가 되는 거예요. That are certainly dangerous. 위험한 일을 만들어낸다. Create도 될 수 있고 위험한 쪽에 이제 포인트는 찍히겠죠. At the same time, 동시에 mass education media, 이제 그 대중교육이나 아니면 매체들이 train human, 인간들을 훈련시킨다는 것은 교육시킨다고 보면 되겠죠. 교육을 시켜요. 뭐 하도록? To avoid low-tech physical work. 이런 것을 피하도록. 그러니까는 저기술의 육체적 노동을 피하도록. 그러니까 매스컴 보면은 사무직 뭐 컴퓨터 가지고 하는 애들이 고급 같아. 저 노가다 하는 거 좀 천박스러워. 이제 이런 것을 이제 뭐 교육에서도 시키고 아니면 매체에서도 그런 걸 이제 보여준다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뭐 하냐면 to seek jobs. 직업을 추구하도록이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육체적 일은 피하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피하고 어떤 일이냐면 이런 일이죠. Working, 수식 들어갑니다. Working in the digital world. 그러니까 디지털 세계에서 일하는 이 직업을 추구하게 만든다 하는 거예요. <coughs> The divorce of the hand from the head. 이게 이제 빈칸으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divorce라는 얘기 갈라지다. 원래는 이혼이라는 표현인데 이게 분리라는 표현으로 그냥 보면 됩니다. 뭐 separation이 되고 모두 상관이 없으니까 어휘로 간다 치면 이거 자체가 빈칸이 아니 그 어휘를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separation으로 그냥 보면 간단하겠죠, 그죠? 그래서 손과 머리의 분리. 결국 뭐냐 하면은 여기서 이 손이라는 것은 physical 이 부분 자체가 얘기하는 거는 뭐냐 하면은 physical 그 work를 얘기하는 거예요. 육체 노동이라는 거. 근데 여기서 이제 hand라는 개념이 뭐냐면 컴퓨터 여기서 자체는 뭐냐면 이거 자체가 디지털 그 테크놀로지를 얘기합니다. 디지털이고 이거는 그냥 그 manual work라고도 하잖아요. 그죠? Manual work라든가 physical work라는 이 개념이 된다. 육체 노동과 여기서 정신 노동이라고 하는 기계에 의존한 노동 이렇게 보면 돼. 컴퓨터 앞에서 앉아서 이거 키보드나 두들기는 게 일이래. <laughs> 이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분리, 그러니까는 컴퓨터 기계 때문에, 그죠? 육체적 노동을 안 하는 거에 이 정도면 된다 하는 거죠. 이것이 put a stress on the human mind. 인간의 이 정신에 뭐를 스트레스를 가중시킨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단어로 바꿔도 됩니다. Indeed 사실상 the sedentary nature, 이 부분이 이 단어 자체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앉아서 하는 움직임이 없다 하는 표현이야. 움직임이 없는 이 본질이라는 얘기야. 무엇에? The best paying job. 여기서 best paying job이라는 것 자체도 사실상은 이 had와 같은 의미로 digital work를 얘기한다. 이걸 알면 돼. 그래서 이것이 이제 health risk. 그러니까 health risk 이제 이 부분이 되는 거죠. 앉아서 하는 일은 건강에 해롭다 하는 거예요. 육체나 몸에 대한 거고 육체에 대한 것이건 이렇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그 좀 전에 얘기했던 지금 현재 제가 보기에 낱말이 가능하다는 건 알겠죠. 낱말하고 빈칸. 제가 이제 빈칸이라고 얘기하는 경우는 이런 경우야. 그 뭐 이 형태로 통으로 그냥 해버리면 빈칸이 되겠죠. 그죠? 통으로 이제 줄여서 한다든가. 그럼 이 부분 자체가 제목이 된다. 제가 지금 뭘 내려다 보냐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laughs> 잊어버려요. 그러니까 뭐를 설명해야 되는데 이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갔네. 이래서 원래 고3 거 같은 경우 그 하나도 이런 거 없이 했는데 1학년 거를 지금 제가 몇 년 만에 지금 하는 거에 갖고 그리고 1학년 학생을 좀 끌어와야지, 2학년 학생을 끌어와야지 그래갖고 좀 더 신경 써서 하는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뭐 간단간단하게 돼 있지만 뒤에 이제 부분 부분 이렇게 돼 있는 형태들이라든가 이런 경우는 어법하고 관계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 좀 이제 그 단어들이 이렇게 그어놓은 것들은 어휘 문제다. 아, 어휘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고 지금 현재 그 시청자 100%가 선생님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는 바뀌리라고 1, 2학년 거를 안 해서 이제 그러는데 그래서 45세에서 54세 선생님들이 전체의 70.1%고 학생은 지금 현재 하나도 얼마 며칠 전까지만 해도 학생 몇 퍼센트 있었는데 다 도망갔나 봐요. <laughs> 도망갔는지 어쨌는지 앞으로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부교재 작업을 좀 하려고 한다. 구독, 좋아요 눌러라 하는 거죠. 네. 다음 문제에서 보겠습니다.